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민입니다. 저번 다섯 가지 제품을 리뷰했었는데요. 이 제품들의 순위를 매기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제일 안 좋았던 제품부터 한번 순위를 매겨볼 텐데요. 이 막대 핫초코는 정말로 안 좋은 기억들만 많이 남아있는데요. 존나 맛없지?
아,
더 물 같지 않아? 너 마셔 마셨어?
아니, 야, 이거 에바야, 이거.
마지막은 마시멜로 맛입니다.
음? 한약만 나거든요. 그냥 인상 찌푸려지게 되는 맛이에요. 그때 당시 아마 고추 맛이랑 또 귤 껍질 맛, 소금 맛, 이제 마시멜로 맛 있었는데 정말 하나같이 맛이 없었던 제품이었습니다. 그 다음은 이 플라워박스입니다.
어?
하나, 하나로 되네.
뭐?
이게 덮이는 건가요?
덮이긴 덮인
어, 근데 가루가 너무 많이 생기는데?
가루 날림이 엄청 심해요.
원래 그래요?
원래 그러면 안 되죠.
이 플라워박스는 제 주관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같이 사용했던 친구들도 정말 종류만 많지 별로 다 질이 안 좋았거나 질이 좀 많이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었다고 했는데요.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건 개인적으로 좀 멋있었지만 그래도 제 기능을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순위를 많이 낮게 줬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 스마트컵 워머입니다. 오! 김 서렸어! 어? 오! 확실히 미지근해졌다. 그냥 많이 미지근해진 것 같습니다. 이 스마트컵 워머를 다시 생각해보면은 따뜻한 커피나 그런 음료들을 좀 오랫동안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와닿지 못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런 걸 조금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 삼 위를 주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이 발열 발 주머니입니다. 발에 착용하니까 손을 넣었을 때보다는 좀 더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겨울철에 이렇게 방에 있다 보면은 발이 시려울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사용하면은 되게 괜찮은 제품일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 포트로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랑 또 빠르게 안에가 따뜻해진다는 점에서 점수를 조금 높게 줬었는데요. 그냥 실내에서 발이 많이 차가우신 분들한테, 특히 기숙사 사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제품, 제일 좋았던 제품으로는 이 안마 목베개를 선정했습니다. 어? 내가 목이 많이 얇나? 기대봐야겠다. 어, 이거지.
음, 개인적으로 이런 리뷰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때 사용했을 때는 제가 사실 엄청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는데요. 저, 저를 제외한 이제 기획팀 분들이 사용해보고 나서는 아, 되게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마 제가 조금 목이 많이 얇나 봐요. 그래서 잘 못 사용했던 것 같은데 이 제품 기획팀 분들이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아, 괜찮은 제품인가 싶기도 해서 이 제품을 일단 일 위를 줬고요. 조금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자동차, 기차, 비행기 그런 데서 사용은 못하지만 이런 사적인 공간에서는 사용하시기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다섯 가지 제품들에 대해 다시 간단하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